그라나다 언덕 위 아침 햇빛이 붉은 성벽을 비추면 오래된 건물들이 천천히 깨어납니다. 바람은 정원을 스치고 얇은 물길 위로 작은 파문이 번져갑니다. 이곳은 알람브라, 시간 속에서 살아남은 이슬람 왕조의 마지막 궁전입니다. 이 궁전의 이야기는 13세기 나스르 왕조가 이곳에 터를 잡으면서 시작됩니다. 그들은 강한 적들 사이에서 살아남기 위해 언덕 위에 성벽을 두르고 그 안에 또 하나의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세상이 바로 알람브라였습니다. 궁전 곳곳에 새겨진 문양은 돌을 다듬는 기술이 아니라 신을 향한 기도의 흔적이었습니다. 끝없이 반복되는 아라베스크 문양은 우주와 질서 그리고 조화를 상징했고 햇빛을 받으면 그림자가 흔들리며 공간이 살아 움직이는 듯 보였죠. 사자의 정원에서는 12마리 돌사자가 물을 뿜으며 궁전의 중심을 지켜왔습니다. 이 물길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사막에서 물을 다루던 이들의 지혜가 담긴 복잡한 수로 시스템이었습니다. 스페인이 기독교 왕국에 넘어간 뒤에도 이 궁전은 파괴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손에 의해 사라지지 않고 시간에 의해 조금씩 닳아가며 지금 우리가 보는 모습으로 남았습니다. 알람브라는 한 시대가 끝나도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조용히 증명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다음 여정은 중세가 남긴 또 다른 보석, 프라하 구시가지 광장으로 향합니다. 시간이 다른 방식으로 쌓인 도시가 기다립니다.